안녕하세요. 미스터꾼의 3분 요약 미스터꾼입니다. 성인남녀 22%가 탈모 증상을 겪고 있다고 응답한 탈모인 1000만시대, 오늘은 탈모에 관하여 이야기해봅니다. 탈모는 유전을 포함한 여러 요인으로 인해 두피에서 머리숱이 줄어드는 현상을 말하는데, 크게 정수리의 머리숱이 줄어들고 이마선이 후퇴하는 남성형 탈모와 성별에 관계없이 나타날 수 있는 스트레스성 원형 탈모, 그리고 모발의 성장 주기가 휴지기로 접어들면서 나타나는 휴지기 탈모로 나뉩니다. 현대 의학과 생물학에서 이 현상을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그래도 원인을 이야기하자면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있고, 직접적인 원인까지는 아니더라도 기타 부차적인 문제로 스트레스, 계절 등도 있으며, 심지어 고혈압, 당뇨병 같은 흔한 만성질환도 머리카락이 빨리 빠지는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유전적 요인으로 인한 탈모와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는 큰 차이를 보이는데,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는 대개 원형 탈모이고 치료가 가능하지만, 유전적인 요인으로 인한 탈모는 보통 이마선이나 정수리부터 진행되고 치료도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이런 경우에는 유전이 근본적인 원인이고 생활습관, 건강상태, 환경적 요인, 스트레스 등은 유전으로 인한 근본적인 원인에 의한 탈모 발생을 점점 악화시키는 2차적이고 간접적인 요인일 뿐이지요. 머리털의 탈모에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5알파 환원 요소와 결합하여 생겨나는 DHT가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고, 영양실조 또한 탈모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이며 지루성 두피염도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휴지기 탈모는 모발의 정상적인 성장 주기가 휴지기로 접어들면서 나타나는 탈모인데요. 사람의 모발은 3년에서 6년 주기로 성장과 소멸을 반복하는데, 3년에서 6년가량 성장한 모발은 약 3, 4주에 걸쳐 퇴화한 후 3에서 5개월가량 모발이 빠진 상태가 지속되는 휴지기로 접어듭니다. 보통 휴지기로 접어드는 모발은 전체 모발의 10% 정도인데, 휴지기 탈모는 시간이 지나면 대체로 정상적으로 회복된다고 합니다. 탈모 유전자는 부계와 모계 모두에서 유전될 수 있으나 탈모 유전자를 갖고 있어도 전혀 발현이 되지 않거나 완전히 발현되지 않는 경우도 존재하고, 친외가에 탈모 유전자가 아무도 없어도 자기 자신만 탈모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치료법으로는 레이저 시술, 두피 스케일링, 메조테라피, 줄기세포를 응용한 치료법도 존재하는데, 이런 요법들은 효과가 과학적으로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고, 하버드 의대에서 개발된 스마트 프랩이라는 시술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역시 아직 명확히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은 피나스테리드 성분의 먹는 약과 미녹시딜 성분의 바르는 약, 단 두 가지뿐으로 일반 병원에서 처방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외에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민간요법들도 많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행복은 여러분 곁에 있어요. 미스터 꾼이었습니다.